첫 번째 활동은 영상 앞부분에서 선생님들과 같이 해보았던 눈을 감고 사과와 물고기 이미지를 떠올리는 활동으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나서 인공지능의 이미지 인식에 대한 설명을 학생 수준의 학생의 눈높이에 맞게 재구성하여 제시합니다. 이 원리를 체험해 볼 수 있는 가장 친숙한 도구는 바로 구글 렌즈입니다. 저는 다음에 세 가지 미션 활동으로 구글 렌즈를 체험해 보도록 하였습니다. 첫 번째 미션은 세 개의 사진 중에서 독버섯을 찾는 것입니다. 두 번째 미션은 식물의 이름을 구글 렌즈로 검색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미션은 강아지와 고양이의 품종을 구글 렌즈로 검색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활동은 학생이 직접 인공지능이 되어 인공지능 인식 기술의 원리를 체험해보는 Unplugged 활동입니다. 활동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강아지, 고양이 그림 카드 위에 오에이치피 필름을 올립니다. 그리고 나서 서로 다른 색의 네임펜을 이용해 그림을 따라 그려줍니다. 그림을 다 따라 그려서 완성한 오에이치피 필름은 강아지는 강아지끼리, 고양이는 고양이끼리 따로따로 오려서 서로 겹쳐봅니다. 이것은 인공지능의 이미지 인식 기술의 원리를 아주 간단하게 Unplugged로 재구성한 것입니다. 활동 후에 학생들은 강아지와 고양이 이미지가 각각 어떤 구별되는 특징을 가지는지, 또 이를 바탕으로 인공지능이 어떻게 강아지와 고양이 이미지를 인식할지 이야기를 나누며